지도를 보는 부동산, 오늘도 심영석 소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알아본 지역은 어디죠?
예, 오늘은 인천의 강남이라고 보통 이야기하는데요. 송도입니다. 송도를 포함한 연수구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살펴볼 건데요. 최근에 이제 아파트 가격이 상당히 많이 떨어졌고요.
네.
예, 그러다가 지금 회복 속도도 굉장히 빠릅니다.
네.
예, 그래서 최근에 이제 부동산 시장을 좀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송도를 오늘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 뭐 송도에 대한 간단한 개략적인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그 송도는 우리가 크게 한 세 군데 지역으로 나눠서 이제 설명해 볼 수 있는데요. 구송도라고 해서 우리가 송도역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분들은 이제 송도역이 이제 송도 국제도시 안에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건 아니고요.
네. 아, 예.
예, 요쪽이 이제 송도역입니다.
예.
그래서 이걸 이제 우리가 구송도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고요. 동막역이라고 인천 1호선 동막역이 있는데요.
네.
요 위쪽 부분이 연수지구라고, 여기 이제 송도가 원래 연수구 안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연수지구라고 하는데요. 여기 특징은 이제 일기 신도시하고 아주 비슷한 시기에 개발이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아파트들이 대부분 이제 90년대 후반에 입주한 아파트들이에요. 그래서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노도시 계획 특별법이 이제 제정될 준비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이제 수혜를 볼 수 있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비교적 이제 최근에 개발된 지역이 송도국제도시라고 알려져 있는 송도입니다. 그래서 송도 지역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서쪽 끝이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은 뭐 서쪽으로 많이 치우쳐 있긴 하지만 인천에서 상당히 남쪽이다. 그 개념도 있다라고 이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구송도랑 뭐 새로운 송도잖아요.
예, 맞습니다.
저 송도 국제지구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한번 해주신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예, 그 송도 국제지구 같은 경우는 국제도시라는 말을 이제 사실은 처음 썼고, 최근에도 이제 우리가 경제자유구역이라는 데들을 정부에서 많이 지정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 사실은 의미 있게 뭔가 외국인 투자가 유치되고 있는 데들은 사실은 송도 국제도시가 거의 뭐 유일하다고 볼 수 있고요. 송도에 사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공구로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현재 이제 10공구까지 이제 개발이 되고 아마 11공구도 이제 개발할 예정인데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 행정동이나 이제 법정동인 개념으로 본다 그러면 5개 행정동으로 이제 나눠져 있고요. 뭐 간단하게 이제 각 행정동을 이제 설명드리면 호재가 이제 집중되고 있는 데가 인천대 입구역입니다.
아,
예. 그래서 요 인천대 입구역하고 캠퍼스타운역 요 중간에 있는 그 사각형 요 지역이 이제 송도 1동이고요.
네.
송도 1동이니까 뭐 가장 먼저 개발이 됐겠죠. 예, 그리고 호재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송도 2동은 이제 그 위쪽에 보면 그 공원들도 있고요. 뭐 센트럴파크라고 하는 이런 송도의 중심적인 공원이 있죠. 그리고 옆에 보면 달빛 공원이라고 또 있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그 달빛 공원 축제인가 뭐 이런 축제도 열리고 있고요. 트램도 이제 여기 진행이 됩니다. 그 지역들이 송도 2동이고요. 그 송도 2동 바로 옆에가 송도 4동입니다. 여기가 이제 뒤에서도 좀 설명 저희가 하겠지만 그 랜드마크 아파트들이 가장 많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센트럴파크와 그다음 인천대입구역이 가장 호재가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그걸 끼고 있기 때문에 이 지역의 아파트들이 가장 송도에서 비싸다라고 볼 수 있고요. 3동을 제가 지나쳤는데요. 3동은 이제 또 요 밑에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국제 캠퍼스가 많은 지역, 뭐 연대라든지 뭐 뿐만이 아니라 다른 외국 대학들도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지역이 이제 국제 캠퍼스를 포함하고 있고요. 그리고 송도라 그러면 또 우리가 그 많이 알려져 있는 부분이 기업 측면에서는 우리가 바이오 산업들이 많이 집결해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그중에 이제 대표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삼성 바이오로직스입니다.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 본사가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3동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분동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인구가 5만이 넘으면 이제 분동을 하거든요. 동을 나눕니다. 그래서 지금 3동 같은 경우는 인구가 이제 5만 명에 가까이 됐어요. 그래서 아마 송도 6동이 요 밑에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예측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이제 5동 같은 경우는 요 위쪽에가 5동인데요. 주로 이제 터미널이 이쪽에 있습니다. 그런 지역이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금 전에 그 인천대입구역 쪽 송도 1동에 호재가 많다고 했는데 어떤 호재가 있는지 좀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맞습니다. 뭐 이제 교통호재가 이제 대표적이라고 볼 수 있죠. 예, 우리가 이제 송도에 있는 교통호재 같은 경우는 일단 GTX-B 노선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송도에서 출발해서 이제 남양주 마석까지 가는 노선입니다. 예, 아마 지금 계획은 다 뭐 수립이 끝났고요. 착공을 이제 내년도에 좀 일찍 당겨가지고 할 예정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 출발점이 바로 이제 인천대입구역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여기 보시면 공사 중, 공사 중 이렇게 다 나와 있는데요. 이 인천 1호선이거든요. 그래서 이미 그 전철역이 생긴 지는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이 공사하고 있는 것 부분들이 대부분 이제 그런 GTX 또는 이제 월판선이라고 또 많이 알려져 있는데 월곶에서 판교까지 간다고 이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사실은 송도에서 강릉까지 갑니다. 예, 그렇게 연결되고 송도에서부터 이제 강릉까지 2시간대에 이제 가실 수 있거든요. 그런 호재를 품고 있는 월판선, 그리고 또 송도가 그동안 뭐 최근에 이제 기업들이 많이 들어오지만 송도가 그동안 이제 가지고 있었던 좀 문제점들이 뭐 기업이 없다 뭐 이런 부분인데 사실은 이게 판교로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제 상당한 이제 호재라고 볼 수 있죠. 월판선 출발점도 이제 인천대입구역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송도의 그런 호재들이 대부분 이쪽에 집중돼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죠.
그러면 송도에서 가장 대장 아파트가 어디일지 한번 볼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천대입구역과 송도 센트럴파크, 뭐 송도 센트럴파크는 송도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예, 그래서 맨하탄에 이제 센트럴파크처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요걸 끼고 있는 더샵 퍼스트파크라는 아파트가 13블럭, 14블럭, 15블럭, 16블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요 아파트들이 가장 비쌉니다.
아, 가격대가 여기서 봐도 다 10억대네요.
그래서 <laughs> 예, 보시면 뭐 거의 뭐 10억대에서 20억대까지도 있는데요.
그냥 넘어가죠. 22억.
대형 평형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요. 2021년 9월 달에 송도 더샵 퍼스트파크 15블럭이 14억 7천에 거래가 됐었어요.
네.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우리가 최고가라고 알려져 있고요. 뭐 최근에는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많이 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2022년부터 올해 이제 7월까지 가격이 거의 뭐 20% 정도 떨어졌어요. 전국적으로 보더라도 가장 가격이 많이 떨어진 지역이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제 거래가 조금 낮게 나오고 있는데요. 송도 더샵 파크 에버뉴, 여기가 이제 그 16블럭입니다.
네.
이 아파트가 최근에 이제 보시면 이제 12억이라고 매매가 돼 있죠.
네.
예, 그래서 최근에 이제 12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30평형대가. 최근에는 이제 말씀드렸던 가격에 비해서 많이 떨어졌는데 최근에 좀 회복이 되면서 12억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송도의 회복 속도가 빠른 이유는 뭐 이 지역이 좋아서도 있을까요? 아니면 그만큼 많이 떨어져서라고 볼 수 있을까요?
예, 대부분 이제 인천에 사시는 분들이 송도에 살고 싶어 하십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천이 강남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요. 송도가 거의 뭐 14억 7천은 이제 최고 가격이고요. 대부분 이제 11억, 12억으로 해서 10억대를 훌쩍 넘어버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회를 놓친 분들이 사실은 대기 수요가 상당히 많았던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많이 이제 거의 뭐 송도는 40, 50% 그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수요들이 갑자기 이렇게 몰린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강남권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이제 가장 가격 상승률이 높고 여전히 이제 그 호가들이 좋게 나오는 데가 서울 같은 경우도 강남이지 않습니까?
예.
예, 비슷한 원인이 많이 작용한 거라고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떨어져도 인천에 계신 분들은 결국 목표가 송도기 때문에 그걸 이제 호재로 하고 많이 들어갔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군요.
예, 맞습니다. 수요가 상당히 많은 지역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럼 송도에서 그나마 좀 가성비가 좋은 동네라고 해야 될까?
예.
좀 여기 비싸잖아요. 방금 말씀드린 동네는 좀 괜찮은 동네, 가격적으로 괜찮은 동네는 어디가 있을까요?
예. 우리가 서울에 비하면 상당히 그래도 가성비가 높긴 한데요. 그래도 뭐 인천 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좀 비쌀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많이 권해드리고 제 개인적으로 이제 좋다고 생각하는 데가 여기 캠퍼스타운 역 쪽에 있는 여기가 이제 캠퍼스타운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보시면 연대 이제 국제 캠퍼스뿐만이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던 뭐 외국 이제 대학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자체도 상당히, 그리고 여기 보시면 호수공원이 있기 때문에 조망도 아주 잘 나옵니다. 그래서 요 지역의 아파트들이 보시면 매가들이 호가가 보시면 5, 6억대에서 그죠? 최저 금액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이 지역이 상당히 그 장기적으로도 학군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떠나가지고 생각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본다 그러면 캠퍼스 타운, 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롯데캐슬 같은 경우는 한 6억대까지도 떨어졌고요. 여기 보면 캐슬 해모로 같은 아파트 있습니다. 이 아파트도 거의 5억대까지 떨어졌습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최저 금액입니다. 최근에 이제 호가들은 이제 많이 회복했는데요. 말씀드렸던 랜드마크 아파트에 비해서는 상당히 이제 가성비가 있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궁금한 게 송도가 뭐 바다에 걸쳐 있잖아요. 소장님이 보시기에는 주로 추천하는 게 좀 바다에서 안쪽으로 들어온 단지잖아요.
예.
저도 바닷가에 안 살아봤지만 바다 근처에 있는 아파트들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제 부산 출신인데요. 예, 부산 같은 경우도 이제 남천동이라든지 해운대 이런 쪽에 최근에 이제 많이 그 아파트가 들어서고 있습니다. 근데 과거에 이제 우리 아버지 세대들이 생각하시기에는 바다에 있으면 뭐 침식도 빨리 되고 부식도 빨리 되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예전에 많이 하셨어요.
예, 맞습니다.
근데 요즘 이제 아파트들 짓는 기술도 굉장히 많이 발전돼 있고요. 그리고 옛날처럼 뭐 빨래를 이제 널 때도 밖으로 <laughs> 해서 너는 분들도 많이 안 계시고, 예, 이러기 때문에 그 기술의 발전과 함께 사실은 이제 바다에 사시는 게 오히려 이제 쾌적함들이 많이 있어요. 아무래도 서쪽 지역이 그 우리가 중국에서의 그런 나쁜 대기질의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그거는 우리가 뭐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사실인데, 근데 송도 같은 경우는 부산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바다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해소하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송도를 가보신 분들은 가보면 저도 이제 항상 느끼는 점이 뭐냐 그러면 굉장히 쾌적하다 이런 걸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그런 점에 장점이 있고요. 주변에는 이제 말씀드렸던 그 센트럴 파크를 포함해서 이런 그 공원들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호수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 분도 사시기 굉장히 좋고요. 말씀드렸더니 학군도 굉장히 좋으니까요. 젊은 분도 사시기 좋고, 왜냐하면 여기는 또 유해시설이 없습니다. 그래서 젊은 분들도 사시기 좋지만 나이 드신 분들도 저는 굉장히 좋다라고 봅니다.
아, 예.
왜냐하면 최근에 여기 보시면 송도 아메리칸 타운이라고 있거든요.
네.
캠퍼스 타운 옆에 보면 이런 데들이 미국의 이제 교포분들이 은퇴하시고 이제 여기 사시는 거를 생각해서 만든 이제 단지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 외국분들이, 미국의 교포분들이 많이 오셨었어요. 그래서 이런 걸 본다 그러더라도 좀 연세가 드신 분들도 이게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쾌적한 이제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젊은 분들도 많고 이런 데들 사실은 그 나이 드신 분들이, 어르신들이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젊은 분들뿐만이 아니라 나이 드신 분들도 살기에 굉장히 좋은, 예, 도시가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예.
자, 송도 마지막으로 가면 송도 달빛축제공원역 위에 송도 5동이 있잖아요.
예.
이쪽은 이제 새로 만들어진 지구 같은데 이쪽은 좀 전망을 어떻게 보세요? 이게 상당히 송도 안에서도 약간 먼 곳이잖아요. 지하철역으로도 두세 역 뒤인데 이건 좀 어떻게 보시는지.
위쪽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터미널이 있긴 한데요. 예, 근데 이게 랜드마크 시티 부분이 사실은 5동에도 많이 이제 끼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입주한 홍도 서밋이라든지 이런 아파트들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뭐 사실 송도는 저는 뭐 거의 5동하고 1동 사이에 큰 차이는 없다. 예, 그렇게 뭐 생각하시면 되고요. 최근에 이제 가격이 많이 조정됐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기회 요인들이 더 많지 않은가 이렇게 봅니다. 예.
그런데 오늘 준비해 오신 또 분양하는 아파트가 있다는데 여긴 또 이쪽 송도가 아니잖아요.
예.
예, 어디인지 한번 볼까요?
아까 제가 송도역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수인분 동선입니다. 이 송도역이 이 지역이 이제 구송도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뭐 조금 이제 연식이 되어 있는 아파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이쪽에 분양하는 아파트들이 꽤 있는데요. 그 래미안이 제가 이쪽에 분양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송도도 아니고 그죠? 뚝 떨어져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미추홀하고 좀 가깝거든요. 위쪽이다 보니까. 그래서 송도도 아닌데 여기 아파트를 분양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이게 호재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송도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이라고 해서 예, 여기 그 사업을 하고 있고요.
예, 보이네요. 예.
주거뿐만이 아니라 주거도 이제 2800세대 정도 들어가지만 사실은 주거뿐만 아니라 상업, 업무 뭐 이런 복합시설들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역세권 개발 사업이라는 것 자체는 어쨌든 환승역들을 고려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송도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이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송도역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인천 분들이 불편한 게 뭐냐 그러면 인천에서 인천국제공항 가기가 상당히 불편합니다. 예, 이걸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가는 거는 서울에서 오히려 편하게 갈 수 있거든요.
아, 그러네요. 예, 예.
인천공항 직결 사업들을 지금 KTX 직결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게 이제 송도역이 여기 출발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을 고려해 본다 그러면 상당히 이제 호재가 많은 지역이라고 볼 수 있고요. 최근에 이제 그 분양을 한 아파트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서해건설에서 1, 2차를 분양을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제가 알고 있기로 경남에서도 아너스빌이라는 걸 분양을 했거든요. 지금 래미안이 이제 곧 이제 분양할 예정입니다. 그 우려되는 점은 서해 그랑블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그 5억 8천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분양가가 30평이 5억 7천이었어요.
아, 거의 뭐,
이거 이야기를 들어보면 좀 송도하고 거의 차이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또 이제 분양가 이하로 좀 거래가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래미안이면 또 서해건설이라든지 아니면 경남건설보다도 브랜드가 좋은 브랜드가 아니겠습니까? 그럼 잘못하면 이제 30평대가 6억이 넘어갈 수 있는데요. 그렇다 그러면 오히려 이제 말씀드렸던 캠퍼스 타운 쪽으로 가시는 <laughs> 것이 오히려 좋거든요. 그래서 그 분양가라든지 이제 어떤 이제 시설들을 할 건가 이런 부분에서 이제 좀 고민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예, 그래서 분양 가격을 좀 보시고 이제 그 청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송도, 구송도의 경쟁자는 캠퍼스타운 근처인데 두 개 거리가 상당히 가깝기 때문에, 그리고 또 사실 뭐 주거 여건이나 미래에 대한 투자 가치를 보면은 이 캠퍼스타운 근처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송도가 힘을 받기 어렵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되는 걸까요?
그렇죠. 멀지 않습니다. 예. 아닙니다. 그 뭐 사실은 송도에서 제일 가까운 그 말씀드린 캠퍼스 타운역은 이제 3동이니까 제일 밑이고요. 송도역에서 가까운 거는 오히려 뭐 말씀드렸던 5동이라든지 이런 데가 더 가까울 수 있겠죠. 근데 어쨌든 뭐 송도 전체적으로 이게 송도 역세권 개발 사업은 경쟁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고요. 물론 이제 장기적으로 호재가 크다라는 거는 이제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예, 그렇지만 우리가 인프라라든지 장기적으로 장점은 있지만 지금 현재 들어와서 사는데 또는 인프라를 까는 데는 시간이 상당히 소요될 거거든요. 근데 송도는 이미 뭐 인프라 측면에서는 인천의 어떤 지역하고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 호재들이 사실은 빨리빨리 진행되는 호재들, 월판선이라든지 아니면 GTX-B 노선 같은 경우 내년에 착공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호재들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측면에서 최근에 이제 분양시장 같은 경우는 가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측면에서 조금 고민을 하셔가지고 분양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짓궂은 질문인데 소장님이라면 같은 돈이 있다라면은 이 송도역 사시겠습니까? 아니면은 이 캠퍼스타운 근처에 있는 송도에 들어가시겠습니까?
저는 무조건 캠퍼스타운 들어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오늘도 즐거운 정보, 재밌는 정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